취업할 때 깨닫게 되죠. 내 개발 프로젝트를 보면 눈이 썩어버릴 것 같아요. 부족한 점이 그때서야 너무 많이 보이거든요. 내가 봐도 이게 취직이 될까 싶기도 해요. 내 포트폴리오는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되게 허술해 보이고 내가 배운 기술과 지식이 남들보다 떨어지는 같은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그걸 깨달았을 때는 이미 너무 많은 시간이 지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거는 조금 과하게 표현하면 취업을 할 수밖에 없는 취업 전략, 완벽한 포트폴리오 만들기입니다. 그런데 포트폴리오를 거짓말로 만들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일단 먼저 요거 한번 짚고 갈게요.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 자기가 하고 싶은 개발을 해라. 만들고 싶은 프로젝트 해라. 일단 만들어봐라. 그런데 진짜 하고 싶은 것만 주구장창 하면은 반드시 망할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은 자기가 하고 싶은 개발만 했잖아요. 내 입맛이 타고난 게 괴식이라면 괴식 요리만 주구장창 만들어서 팔게 되는 거예요. 개발도 자기가 만들고 싶은 것만 만들면 취직이 안 됩니다. 면접관들도 맛있는 거 먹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취직이 되는 사람들은 자기가 만든 게 트렌드가 맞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게 세상이 좋아하는 거랑 아다리가 잘 맞아. 혹은 그런 감각이 뛰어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자기가 그렇게 성공했다고 해서 어, 내가 성공했으니까 니들도 무조건 할 수 있어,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자신들의 취향이 일반적인 트렌드와 맞지 않는 사람들도 분명히 많거든요. 제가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고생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사실 만들고 싶은 프로젝트를 해라, 이 말이 중요하지만 이거는 초보자나 혹은 신기술을 경험을 해볼 때 시도를 해보는 겁니다. 개발 취준생은 이 년을 공부를 한다고 하면은 저는 이제 그 초보자를 팔 개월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재능이 있고 열심히 한다면은 한 사 개월 정도, 그리고 익숙하지 않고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면은 십이 개월, 이때까지를 초보자 기간이라고 하고 이때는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들어가면은 이 초보자 기간 이후에 뭘 해야 할까요? 어, 절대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마라. 지금까지 들었던 말과는 다른 얘기죠. 여러분들이 해야 할 거는 면접관들, 회사가 보고 싶은 것들을 보여줘야 됩니다. 아까 괴식을 만들기 때문에 취직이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고객이 맛있어 하는 음식을 만들어야지 장사가 된다는 얘기죠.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면접관들이 보고 싶은 포폴과 능력을 보여줘야 취직이 되죠. 이거는 너무 당연한 말이잖아요. 그런데 모두가 이거를 반대로 접근을 해요. 그러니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프로젝트를 만들어. 그러니까 이런 거 유행이지, 뭐 저런 거 유행이지, 유튜브에서 이런 기술이 좋대, 뭐 이런 거 공부해야 된대. 그리고 나중에 취업해야지 마음 먹고 그때 작업물들을 포폴로 묶습니다. 당연히 부족한 부분이 그때 발견되는데 그때는 취직 기간이 짧기 때문에 이미 늦었죠. 그래서 제가 취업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전략을 점검해 보려고 현업 개발자뿐만 아니라 이제 각 업계에서 자리를 잡고 일하는 실무자 혹은 회사 경영에 대한 지식이나 경험이 있는 분들에게 물어봤어요. 어, 정말로 한 명도 빠짐없이 괜찮은 평가를 받았고요. 여러분들도 아마 딱 봤을 때 어, 이거 괜찮은 전략인데? 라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취업 준비를 어떻게 하냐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요.
여기서 지금 포트폴리오로 한정할 건데 이거는 취업에 관련된 거는 다 통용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력서나 포트폴리오, 면접 모두 해당되니까요. 그거를 미리 염두에 주세요. 보통 취업 기간을 짧게 잡아요. 일, 이 개월로 짧게 잡거나 뭐 많아봤자 육 개월 넘는 경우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부터 이 취업 기간은 한 일 년 정도로 잡는 겁니다. 아까 우리는 거짓말로 포트폴리오를 만들 거라고 했었죠. 이게 무슨 말이냐? 보통 실제로 제작한 프로젝트와 공부한 지식을 기반으로 포트폴리오와 이력서를 묶는 작업을 해요. 그런데 그게 아닌 거예요. 먼저 프로젝트가 아니라 포트폴리오부터 만듭니다. 여기까지 말하면 감이 있는 사람들은 그냥 바로 아 하고 이제 깨달으셨을 거예요. 그 느낌이 안 오셔도 괜찮아요. 이거 조금만 설명하면은 금방 이해하실 수 있어요. 우리가 만들 이 포트폴리오는요, 되게 이상적이고 아주 완벽한 아름다운 포트폴리오가 될 거예요. 왜? 가짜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어떤 면접관이든 혹할 만한 포트폴리오를 제작할 겁니다. 그 면접관들이 와, 이게 신입의 포트폴리오라고? 너무 잘 만들었는데? 이런 느낌을 가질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먼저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가짜로 이상적인 모습을 먼저 만들 거기 때문에 오히려 더 쉬울 겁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준비하는 순서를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시장 범위를 선정하는 겁니다. 먼저 공략 대상을 잡아요. 내가 취업하고 싶은 분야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예를 들면은 나는 웹 분야로 한정해서 공략을 하고 싶어. 저 같은 경우에는 분야를 안 가리고 가는 방법이 어떤 방법이 있을까? 뭐 이렇게 전략을 짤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시장 범위를 먼저 선정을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레퍼런스를 수집을 합니다. 이 레퍼런스라는 건 해당 분야에서 어떤 포트폴리오가 합격하는지 그 포트폴리오를 최대한 많이 수집하고요. 그런 다음에 포트폴리오에 관련된 팁 영상들도 모아봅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한 이백 개에서 삼백 개 정도 어, 수집할 수 있었고요. 그 외로 각종 개발 커뮤니티, 블로그, 칼럼 뭐 싹 다 조사해서 포트폴리오 작성 팁을 쫙 모읍니다. 뭐 아까 얘기했듯이 포트폴리오 말고 이력서, 면접 다 통용되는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 레퍼런스 분석을 합니다. 우리가 눈앞에 이미 합격한 아름다운 레퍼런스들이 수백 개 모아져 있잖아요. 이 포트폴리오들이 왜 성공했는지 특징, 원리, 기준들을 쫙 뽑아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좋은 포트폴리오가 무엇인지를 학습할 수가 있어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회사 경험, 감이 없는 취준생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면접관의 시선으로 봤을 때 내 포트폴리오가 좋은지 감이 안 온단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잘 된 레퍼런스를 분석하면 그 눈이 생기기 시작해요. 여러 포트폴리오, 여러 팁들을 종합해가지고 뭐가 좋고 나쁜지에 대한 기준을 어, 내가 회사 생활, 회사 경험 없이 만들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애매하게 회사 경험한 사람보다 더 나은 시야를 가질 수도 있어요. 그럼 이제 그 다음 네 번째, 포트폴리오를 작성해야죠. 제가 만든 기준, 우리가 수집한 레퍼런스 팁들을 모아서 몇 가지 여러 기준들을 만들고 그 기준을 바탕으로 완벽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이거를 비판하지 말고 자유롭게 어, 기준에 부합하기만 하면 돼요. 그게 이상적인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나는 이게 안 될 거야, 이거를 미리 생각하지 말고 굉장히 매력적인 포트폴리오를 먼저 만들어 보라는 겁니다. 이제 그 다음이 다섯 번째죠. 그게 이제 포트폴리오에서 타협하는 점을 찾는 겁니다. 포트폴리오를 작성할 때는 가능한지 불가능한지를 떠나서 내가 찾아낸 기준에 맞춰서 확실하게 합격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만들었다면 이 단계에서는 이제 나한테 주어진 시간과 능력을 바탕으로 실제 구현할 수 있을지 그 타협점을 찾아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포트폴리오를 분석을 해보니까 이상적인 포트폴리오에서는 뭐, 뭐 이상적으로는 엠아이티 박사, 뭐 스탠포드 박사 학위가 필요해. 아 그러면은 누군가는 아 이제 이거를 위해서 나는 박사 학위를 따야지 라고 도전할 수 있어요. 근데 누구는 아 나는 그런 내 현실에서는 각이 안 서는데? 라고 판단을 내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각자의 자신의 능력과 상황, 어느 정도는 내 취향에 맞춰서 판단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아마 좀 멘토나 코치가 조언을 해주면 좋은 부분이기는 해요. 그러니까 먼저 이상적으로 무조건 합격할 수밖에 없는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고, 그 다음 내가 할 수 있을 정도로 혹은 내가 당장은 할 수 없지만 도전 가능할 수 있을 정도로 그 포트폴리오를 깎아 나간다는 거죠. 타협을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지금까지는 내 생각, 내 기준이었잖아요. 이거를 이제 다른 사람한테 자문을 한번 맡겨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시장에서 통용하는지 이 한번 확인을 해보는 겁니다. 어, 실제 면접관들한테 이게 괜찮은지 확인을 받을 수도 있고요. 뭐 멘토를 찾거나 포트폴리오 검증 서비스를 받거나 그런 곳에 내서 실제로 통용이 되는지 혹은 어느 부족한 점이 있는지 피드백을 받고 고쳐 나갑니다. 여기서 최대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고쳐 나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일곱 번째죠. 이제 그때서야 포트폴리오를 구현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내 취업 전략이 생긴 거예요. 어디서 뭐 개발자 공부 방법, 개발자 공부 순서 이런 거 보고 따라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진짜 내가 만든 시장에서 통용되는 기준을 가지고 그리고 나한테 어느 정도 맞는 그런 취업 전략과 취업 루트를 스스로 설계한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내 이상적인 포트폴리오를 실제 포트폴리오로 만들어 가는 겁니다. 말은 포트폴리오를 거짓말로 작성한다고 했지만 이거는 거짓말이라고 하지 않아요. 우리는 이거를 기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작성하는 거를 기획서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하는 거냐면요. 원래 포트폴리오와 프로젝트의 작업 순서가 이런 식이에요. 여러분들이 정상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프로젝트 매니지먼트를 보면은 그림을 보시면 포트폴리오 하위에 프로그램, 또 그 하위에 프로젝트가 있죠. 원래 이 순서대로 기획을 하게 됩니다. 경영자 레벨에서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이거를 구현하기 위해서 프로젝트를 기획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프로젝트에서 포트폴리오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포트폴리오가 성공하기 위해서 만드는 게 프로젝트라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 이렇게 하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내가 가야 될 방향을 프로젝트 제작 후가 아니라 제작 전에 하고 들어간다는 거죠. 최소한 뒤늦게 내 프로젝트의 잘못된 점을 발견해서 아, 이거 진작 알았으면 고쳤을 텐데 라는 생각은 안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음, 이게 뇌피셜, 아까 얘기했듯이 내 입맛에 맞는 포트폴리오를 제작을 하는 게 아니라 시장의 입맛에 맞는 실제 통용되는 포트폴리오를 제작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만든 포트폴리오의 성공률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제가 이 이야기를 했을 때 딱 하나 이견을 받은 게, 그거는 너 같은 사람만 가능할 거다. 이게 초보자한테는 너무 어렵다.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레퍼런스를 수집하고 완벽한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타협하고 조정하고 실제 구현하는 이 과정 자체가 초보자한테는 쉽지 않다는 거예요. 뭐 특히 뭐 타협하고 조정하는 부분이 또 쉽지 않겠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제 추가적인 의도는 그 쉽지 않고 어렵다는 그 경험 자체가 지금 개발자한테는 너무 중요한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실무 경험이랑 아주 유사하거든요. 비즈니스 목표를 설정하고 그거에 맞는 포트폴리오를 기획을 하고 프로젝트 기획을 하고 프로젝트 구현을 실행하고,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일어나는 모든 시행착오와 경험이 신입 개발자들한테 필요해요. 자, 지금까지는 이런 능력 없이도 취직해서 회사 다닐 수 있었다고 했었죠. 그런데 이제 그게 만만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이거는 이전 영상에서 다뤘으니까 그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적어도 이렇게 하면 어, 내 포트폴리오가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지 않으면서 그렇게 나온 포트폴리오는 면접관한테 매력적일 거고, 기획과 구현에서 생기는 시행착오를 통해서 회사 실무 능력도 키우는 겁니다. 아무도 그렇게 들어간 개발자를 평범한 신입 개발자로 취급하지는 못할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성공할 수밖에 없는 나만의 취업 전략, 그리고 완벽한 포트폴리오 만들기였습니다. 이렇게 포트폴리오 관련된 내용, 그러니까 취업 관련된 내용을 다룬 이유는 제 주변에 열심히 하는 개발 취준생 분들이 많아요. 이게 뭐 제가 가르치는 분들은 아니지만 같이 토론도 하고 뭐 문제 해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 도와주고 있는데, 이분들이 지금 이 힘든 개발자 취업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지 잘 취직될까? 그게 이제 그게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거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취준생 여러분들도 포함해서요. 이전에 취업 상황이 안 좋다라는 영상을 올렸지만 이게 실무자라면 어떤 문제를 제기했으면 그거에 대한 대안까지도 가급적이면 제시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도 마지막 부분에 해결책을 말하기는 했지만 그게 좀 구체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더 실전적인 내용을 다뤘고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백하자면 저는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력서나 취업 준비 뭐 이런 것들 다 제대로 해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첫 회사는 대표님이 불러서 일을 했었고요. 그 다음은 지인 추천으로 취직을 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프리랜서로 일을 했는데 그때 그냥 가만히 있어도 주변에서 일을 던져주더라고요. 그래서 딱히 포트폴리오 없이도 큰 돈을 번 건 아니지만 먹고 사는 데는 문제가 없었어요. 경력이 생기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여러 가지 전략들이 있거든요. 저는 사람의 힘을 썼던 거죠. 그런데 이제 제 스승 같은 분이 강조하셨던 건데, 프로는 증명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입만 털지 말고 보여줘라 이거죠. 이게 가설을 세웠으면 증명을 해야 되고요. 말을 꺼냈으면 실천, 실현을 해봐야 되고요. 제가 취업 준비 경험이 없다고 고백을 했잖아요. 물론 저는 이 전략이 무조건 좋을 거라는 확신은 있지만, 그러니까 개발자와 엔지니어는 논리도 포함해서 실제 성과, 데이터, 통계로 증명해야 되죠. 저도 제 말에 책임을 지기 위해서 오늘부터 포트폴리오 기획과 제작을 시작하겠습니다. 취업 생각이 없었는데 콘텐츠 때문에 취업 준비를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의 도움도 조금 필요합니다. 만약에 지금 제가 말한 전략이 괜찮다라고 생각되고 공감이 되신다면 한번 같이 시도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왜냐하면은 제가 했을 때 성공할 수 있는데 이제 그거를 남들도 같이 성공할 수 있냐, 이거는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아니라 누구나 가능하다고 제가 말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도전과 도움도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괜찮다고 느끼셨나요? 아직 제 노하우의 반에 반에 반도 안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영상이 좋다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앞으로도 더 좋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 내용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만약에 궁금하신 거, 의문이 생긴 거, 비판할 거리가 있다면 댓글로 적극적으로 표현을 해주세요. 건전하게 어, 비판적으로 이야기를 나누는 문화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